네, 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네. 네, 저 오늘 가져온 맵은 Levitation Bound라는 점프 맵인데요. 네. 여기에 크리에이터는 오퍼틴트리 라는 사람이고요. 또 놀큐럼이라는 사람인데요. 규칙은 게임 모드 쓰지 말고 블럭 설치하지 말고 1.9 버전만 된대요. 근데 1.9.4 버전이만 된대요. 지금 버전은 1.9.4예요. 1. 네, 이게 1.9 버전을 하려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1.9.4 버전에 들어오셔야지 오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더블 점프를 해가지고, 그냥 보시면 알 거예요. 네, 여기는 이거 초록색이 빨라지는 거라더라고요. 제 옷도 초록색. <clears throat> 네, 일단 이게 테스터 분들이신 것 같아요, 다. 네. 근데 이게 너무 느린 테스터 분들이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소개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가겠습니다. 아이씨, 이거 자꾸 튜토리얼 그냥 점프하시면 돼요. 이게 체크포인트 블럭, 라이트 블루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체크포인트죠. 이게 이거 다시 뿅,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왜 이렇게 잘하는지. 왜냐면은 영상을 한번 말아먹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네. <laughs> 아, 네. 다시 왔고요. 여기도 체크포인트 블럭 있죠? 양쪽에 뭐 없죠 뭐. 빨간색 양털은 이 설명은 그냥 빨간색 양털은 그냥 점프를 늘려준다 그런 거 뿐이에요. 점프를 5번인가 4번인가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낚였네. 아, 또 낚였네. 아니야. 답답하실 분 계실까봐. 오렌지가 quadra 점프 해준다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헛, 하나. 이게 빨간색이 겁나 높게 하나, 둘, 셋, 넷, 끝. 그리고 하나, 끝이에요. 네, 튜토리얼 끝. 와, 정말 기분 좋죠? 오, 안 죽네. 자, 시작. 정글잼 잼잼.
이걸 우클릭하면 죽어요. 그런 소리고요. 이거는 뭐 더 이상 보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게 낙대만 안 받으니까 뭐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잠깐만, 진짜 이름 있어. 프레드, 마이크, 텐, 트렌트, 조안, 지미. 안녕 지미. 모? <laughs> 아! 뭐 있었어? 아, 저 빨간색. 이거 뭐야? 제이크 안녕. 오케이. 이렇게 밑에 보고 점프하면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기분 탓인가? 원래 다른 사람이랑 같이 하고 싶었는데 할 사람이 없어요. 할 사람이 없어요. 할 사람이 없어요. 저 왕따예요, 왕따. 저 솔방하는 사람이라가지고 저 같이 할 사람도 없고 멤버도 없고 뭐 나중에 멤버 모집하긴 할 건데 그건 그때 봐서 해야겠죠? 아씨, 이거 되게 길다고 들었거든요. 이거 9스테이지라고. 너무 힘들어요. 9스테이지까지인데 아직 1단계 첫 세이브 포인트도 못 가고 있다니 진짜 제가 한심해 미치겠네요. 아, 힘들어. 사실 아까 녹화 1시간을 하고 왔는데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죽으면은 다시 여기로 세이브 포인트로 오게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이제 저쪽으로 하나, 둘, 하나, 하나. 오케이. 야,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처음엔 되게 2단 점프가 많이 나오죠. 하나, 둘. 아, 1단계는 쉽긴 쉽죠. 뭐 쉽기야 쉬운데, 잠깐만, 이거 1단 점프 깜빡했다. 1단계는 뭐 쉬운데 많이 죽는 이유가 멘탈 나가서요. <laughs> 멘탈이. 아이, 아까 한 4스테이지 정도까지 하고 왔는데 마이크에 목소리가 안 잡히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다시 이거 찍는데 너무 힘들어요.
마인크래프트 기본 점프고, 이건 이제 여기선 첫 한 다음에 이거는 점프. 왜 와, 이거 블럭에만 겹치기만 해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되지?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꺼! <laughs> 꺼! 이게 뭔가 달걀 던지는 소리 나는 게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디로? 여긴가? 올라가지네. 자, 세이브 포인트. 자, 좋았어. 이제 끝이에요, 1단계는. 1단계는, 아야, 끝이고요. 네, 처음보다 빨리 깼네요, 다행히도. 이게 처음부터 이거 이상하게 이것도 맵이 궁금하신 분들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두 번째 녹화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더 이상 찍으면 제 멘탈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요. 미끄러졌다. 미끄러졌다. 아, 잠깐만, 1단 점프구나. 자꾸 1단 점프를 까먹게 돼요. 근데 되게 텍스처 잘 입혀진 것 같지 않아요, 이거? 그냥 죽어! 젠장. 이게 점프력이 은근히 랜덤인 것 같아요. 고정은 돼 있지만 거기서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좀 더 내려갈 수도 있는 것 같긴 해요. 뭐야, 여기 왜 깨졌어? 와! 아, 점프맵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오야, 좋았어. 아, 잠깐만, 이거 여기서 내가 또 많이 헷갈렸는데 또 다시 헷갈리면 어떡하니? 오늘은 멘탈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이 영상만 두 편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고요. 제가 의외로 더 잘하게 되면은, 오, <laughs> 의외로 더 잘하게 되면은 더 한 편만 올릴 수도 있고요. 또 영상은 오늘은 두 편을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내일 음원이 친구들이 오시거든요. 궁금한 게 있어. 저기 꼼수처럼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긴 할 것 같긴 한데, 못 올라가네요. 괜한 꼼수 부리지 말고 그냥 정신을 들어갑시다. 여기까지 이제 제가 이렇게 하니까 쉬워 보이죠? 이거 되게 은근 어려워요. 이게 어야 얼음이어가지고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여기서 진짜 통편집 할 뻔했는데 저 아까 영상 했을 때 지금도 통편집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게 벽에 부딪히면서 하면은 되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안전빵을 위해서 여기서 한 다음에 이러다 떨어지면 진짜 개 짜증나겠죠? 오케이. 혼자 하니까 따분하기도 하고 심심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나중에 멤버를 찾아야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찍었네. 저랑 같이 할 유튜버를 찾긴 하는데 제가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진짜 유튜브 아무나 진짜 한번 같이 찍어보고 싶긴 한데 <clears throat> 제가 그럴 인맥이 없어서. 진짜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유튜버 분들 저랑 같이 영상 찍으실래요? <laughs> 저 되게 은근히 방학이어서 한가해요. 네.
한가해서 영상 언제든지 같이 찍을 수 있으니까, 같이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해볼 테니까 같이 찍죠. 네. 네, 같이 한번 영상 한번 같이 찍어 주실 수 있어요? 네. <laughs> 아, 그거 같다. 같이 찍어주시면 저야 고맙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그냥 같이 진짜 한번 찍고 싶어요. 네. 네, 제발 부탁드려요. 일단 깨주고요. 네. 어야. 몇 분 찍었지, 영상을? 한 번 깼던 맵이어서 그런지. 이게 3단 점프. 주황색은 3단 점프죠. 네. 주황색은 하나, 둘, 셋. 오, 좋았어. 이게 여기가 문제거든, 이제. 이게 이제 여기 하는 방법은 어떻게 공략 영상이 됐네요. 이게 공략 영상이 돼버렸으니 어쩔 수. 아이고, 3단 점프가 죄송합니다. 네. 하루 안에 뭐가 없고요. 대장간이어서 들여다 봤는데 뭐가 없고, 뭐. 이제 여기는 하는 방법이 F를 누르면 이제 위에 뭐가 있을 거예요. 하나, 다 하나. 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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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것도 은근 극악이거든요. 저기로 가야 돼요. 네. 여기 진짜 싫은데, 여기, 여기가 진짜 극악이거든요. 여기가 1단 점프밖에 못하는데 거리가 저기 안 돼요, 진짜. 거리가 안 되거든요, 원래. 이게 여기서도 안 돼요, 거리가. 제자리에서 점프해볼까요? 안 되네요. 이게 안 돼요, 여기선. 중간에 저기 위에 세이브 포인트라도 해놓던가 올라가긴 힘들지 않지만 힘들어요. 솔직히 저기 세이브 포인트 있으면 좋긴 좋은데 저기 세이브 포인트 왜 안 만드는 거야? 진짜 이 제작자 은근히 불친절해요. 여기까지 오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렇겐. 근데 여기하고 여기 가는 게 불가능이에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밑에 보면 되게 점프력이 되게 높은 것 같거든요. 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위를 보면 점프 뭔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애초에 밑을 보고 하면은 점프하고 바로 돼요. 이거는 위를 보고 하면 잠깐 시프트 누르고 하면 점프하고 이렇게 바로 돼요. 점프하고 떨어질 때쯤 이렇게 돼요. 밑에를 보고 하면 바로 점프하고 좀 별로 안 떨어져서. 잠깐만. 잠깐 시프트 누르고 가면 뭐 있을 것 같았는데 안 되네요. 시프트 누르면 오히려 더 떨어지는 것 같은 거요. 새끼손가락에 쥐가 온다. 파티클 예쁘죠? <laughs> 파티클 구경하다가 뒤지는. 솔직히 할 컨텐츠는 제가 처음 시작하는 유튜버여가지고 좀 컨텐츠 할 거는 많은데, 문제는 혼자예요. 혼자가 문제라는 거죠, 뭐. 네. 혼자여서 너무 힘들어요. 야. 혼자여서 같이 할 사람도 없고 멤버도 구해야 되는데 아직은 뭔가 이른 것 같고, 혼자는 나 싫은데 같이 할 사람은 뭐 없고, 유튜버도 같이 하고 싶은데 인맥은 없고. 네, 저 불쌍한 사람이에요. 아야. 뭐야. 땅에 떨어진 거 잘 안 됐네. 저 불쌍한 사람이에요. 저 혼자 이렇게 혼자 떠들면서 이난리하고 있는데 쉬운 맵이 없나 찾아본데 이것도 해보니까 방금 쉽게 깼고, 여기가 가장 재밌는 것 같아. 여기가 가장 극감인데, 여기서만 녹화 시간 한 10분 정도 걸렸거든, 여기서만. 진짜. 와, 진짜 구라 안 까고 여기서만 10분 걸렸어요. 여기서만. 여기 나머지까지는 가는 거 되게 쉽거든요. 여기까지는 진짜. 이게 진짜 하드코어예요, 진짜. 극하드코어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저기가.
뭐 할 수 있는 방법 없나? 점프력도 은근 랜덤 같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보면 점프력도 은근 랜덤 같지 않아요, 랜덤? 봐봐요, 거리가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참, 뭐야. 라임은 스피드 4라고 써있는데 벌써 저기가 누가 봐도 끝이죠. 네. 하, 진짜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게 가는데 두 번 클릭해볼까? 어? 두 번 클릭 뭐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늦었어. 어? 뭔가 있는 것 같지? 아, 잠깐만, 너무 빨리 눌렀다. 잠깐만요. 여기 막 이게 how to play. 이건 다 알고 있는데 또 능력이 있나? 아우, 영암소리. 대충 뭐 능력은 없는 것 같은데. 아, 저기 하얀색 뭐냐? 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왔고요. 뭐지? 이게 좀 더 높은 것 같지 않아요? 저걸로 보자. 어? 아, 까비. 반칸만 더. 반칸만 더, 진짜 반칸만 더 높았으면 좋았는데.
근데 저 여자가 진짜 사악한 게 꼭대기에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게 여기 앞에서 떨어지네. 와, 여기 사악해서 얼마나 사악해. 희망 고문 이렇게 유저들 보면 심한 사악해. 이렇게 딱 여기. 오. 아! 까비. 아까는 못 깼던 데인데 지금은 깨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까비. 진짜 아깝다. 반블록 진짜. 저기 반블록 있으면 성공할 것 같은데. 아, 잠깐. 저 반블록 있으면 성공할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아, 머리 간지러워. 빨라져. 샷! 뭐야. 끝에 고쳐야 돼. 끝에 고쳐. 아, 진짜 반블록만 더 어떻게 할 수 없나? 이거 깰 수 있게 만들었겠지? 진짜 극악으로 깨겠네. 좋아, 자연스럽게 죽었어. 하... 그렇지.
이건 멀티로 해야 재밌을 것 같다 진짜. 나 혼자니까 너무 따분하고 말이 없어지고 심심해. 너무 심심해. 막 사람들 툭툭 치면서 하니까 뭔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게 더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나 혼자니까 뭐 할 게 없어. 컨텐츠도 거의 제한이 돼 있고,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컨텐츠는 제한이 돼 있어. 나 못해. 두 명이서 하는 거는. 그래서 다른 유튜브를, 다른 사람들을 하려 하는데 다른 사람도 없고 좀 난감한 것 같아. 아, 님들은 이제 제가 죽는 걸 많이 보겠죠. 좀 자연스러운데?